빨리 이동! 이동, 이동! 진주가 더 나와! 그렇지, 진주가 더 나와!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? 오케이. 아호! 그렇지. 어떻게 하라 했어? 어떻게 하라 했어? 오케이. 빨리 이동! 수비 좋았어요.
진주 오고!
그렇지. 더 내려가고 가야 돼. 오케이. 자, 어떻게? 그렇지. 한 명 안 가, 한 명 안 가. 민주도 돼. 오케이. 빨리 가져야지, 빨리 가져야지. 오케이. 오케이. 자, 바꿔봐. 상은이랑 진아랑. 오케이. 잘 잡아놨고. 볼 소유, 소유, 소유. 오케이. 자, 진아, 바꿔. 상은 바꾸라 했잖아. 오케이. 민주 계속해. 자, 이제 뺏는다 했어, 뺏는다 했어. 뺏으면은, 오케이. 조끼볼, 조끼볼. 나도 이용하세요. 뺏어야 돼, 빨리 뺏어야 돼. 안 뺏어, 공격 안 뺏을 거야. 공격 안 뺏을 거야. 오케이. 잘하셨어요. 바로 고! 오케이. 정한님이 더 나오고. 그렇지. 돌려놓으면 돼. 그렇지. 오케이. 오. 여기, 여기 볼. 간다. 그렇지. 오케이. 자, 상은, 민주. 그렇지. 오케이. 오, good. 자, 여기서 볼 소유. 그렇지. 또, 또. 수비 전환, 수비 전환, 수비 전환, 수비 전환. 그렇지. 자, 잘했어. 오케이. 오, good. 서로 얘기하면서 우리 아까 했던 거 수비, 수비 기억하고. 오케이. 같이 밀면 되겠다. 같이 가면 되겠다. 같이 가면 돼. 그렇지. 오케이. 반대. 오, 진주 good 수비. 다해. 뒤에, 뒤에, 뒤쪽으로. 저기 자리. 민 저쪽에. 저.
오. 넓게 서야 돼. 넓게, 넓게, 넓게. 예지 더 올라오면서. 오케이, 간다. 그렇지. Good. 지우. 더, 다해 더 나와야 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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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렇지. 우리 수비했던 거, 수비했던 거, 수비했던 거 기억하면서. 오케이, 아웃. 불 때까지 해야 돼. 불 때까지. 돌아서 현지 반대로. 오케이, 마무리. 골킥. 오케이, 됐어. 상은 잘 잡아놔. 그렇지. 최대한 공간으로 가져야 돼. 공간으로. <laughs> 진아, 거기 다해도 더 들어가고.
더 들어가야 돼.
머리! 그렇지! 됐어! 됐어! 또 쫓아가. 손 써도 돼. 손 써도 돼. 잡아도 돼. 더 한 명 나와야지. 한 명 더 나가야지.
뒤에 상은 더 뛰어.
오케이, 진주 올 필요 없어.
민주!
더 뒤로 가야 돼. 잘 잡아놔. 발리슛! <laughs> 오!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상은 벌려. 벌려 있어, 벌려 있어. 됐어. 앞으로 잘 잡. 아! 오케이. 반대 움직임. 오케이. 반대 진아. 진아! 오케이. 잘 잡아라. 반대로 가야 돼. 그렇지. 오! 됐어. 또 해야지. 상은 안 나왔잖아. 전화해야지. <laughs> 예지 수비 전화. 와. 더 벌려. 진아 더 벌려. 수비랑 자꾸 멀어질 생각을 해야지. 침착하게. 없어. 아무도 없어. 오케이. 벌려주는 사람도 필요하고. 돌아서. 돌아서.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. 오케이. 안으로 가면 위험해. 아. <laughs> 아까 불었는데. 와.
야, 너 성 뭐야?
슈팅이다, 민주야. 쭉 나와야 돼. 상은 더 나가야 돼. 오케이. 더 나가야 돼. 더 나와야 돼. 진주. 진주. 진주가 가. 자세 낮추고. 오케이. 상은 반대. 오! <laughs> 굿슛. 잘 잡아놔. 돌아서, 빨리 돌아서. 그렇지. 오케이. 자세 낮추고. 수비, 수비야. 우리 아까 수비 어떻게 했어? 오케이. 빨리 가. 지나가야지. 잘 잡아놔. 오케이. 한 번 더. 오케이. 오케이. 동구! 준비해.
밟아줘. 반대. 오케이. 더 들어가, 상은아, 더 들어가. 아우. 오케이. 됐어. 건드려. 빨리 돌아서. 상은 수비. 자세 낮추고, 자세 낮추고. 그렇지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빨리 돌아. 둘이 안 맞아, 둘이 안 맞아. 또 나와줘야지. 희진 더 나와줘야지. 진아 겹치잖아, 자리. 생각이 많아, 생각이 많아. 빨리 돌아서. 민주. 진아. 돌아서 슈팅! 슈팅! 와! 잘 잡아놓고 또 예지 더 벌려. 상은 잘 잡아놓고. 오케이. 또 벌려줘야지. 또 받으려고 해야 돼. 그렇지. 따간다. 간다! 붙었어. 그렇지. 오. 돌아서 상은. 반대. 아! 돌아서. 잘 잡아라, 지우. 또 한 번 더, 지우 한 번 더. <laughs> 오케이. 잘 잡아. 침착하게 잘 잡아놓고. 와! 슈팅! 오! 잘 잡아놔. 반대. <laughs> 희진 개. 잘 잡아놔. 옳지! 진아! 반대. 그렇지. 침착하게 슈팅! 와! <laughs> 와우, 동구! 잘했다. 오케이. 됐어. 슈팅! 아! 슈팅! 파워가. 오케이! 와! <laughs> 뭐야? <laughs> 코너킥 찍혔어, 찍혔어. <laughs> 사람 민망하게라는 게 더 웃기다. 하나, 그래. 헤딩! 아, 예지도 올라가, 예지도 올라가. 볼 보고. 그렇지. 와! 와! 오케이. 다해 자신 있게, 자신 있게, 다해 자신 있게. 내려오래.
<laughs> 와우, 빨리 가! 희진 돌아가야지. 진주 더 나오라 했잖아. 왜 부르냐고. 와. 어우. 더 붙어, 진주 더 붙어, 더 붙어, 더 붙어. 자세 낮추고. 됐어. 돌아서야 돼. 아, 뭐야. 마무리. 아, 예지가 올리고 마지막. 예지가 진주 들어가. 동구야, 동구도 들어가. 헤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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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딩해. 올려줘, 올려줘. 뭐야, 동구! 좋아요. 내리고 희진도. 오케이. 이제 50초 왔어. 50초. 딱 10초 하면 돼. 10, 9, 8, 7. 승원아 눌러줘. 5. 눌러줘, 눌러줘, 눌러줘. 그렇지. 5, 4, 3, 2. 오케이. 화이팅하고 마무리합시다.
목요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 왜 안 해줘, 그거. 한 번 더. 내뱉으면서 호흡 다 내뱉으세요. <laughs> 나가 떨어져.